안녕하세요. 부자되는 권프로입니다. 오늘도 빅파워 스토어 보면서 소싱할 만한 제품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볼 스토어는 여기인데요. 여기는 일단 빅파워 스토어인데 다른 스토어와는 다르게 여기는 상품을 이렇게 보이는 거를 좀 제한을 걸어 놨어요. 이렇게 베스트로 일간, 주간, 월간 이렇게만 지금 보여지고 있는데 구경을 하다가 조금 몇 개 소개할 제품이 있어서 우선 요 스토어를 좀 들고 와봤습니다. 첫 번째로 볼 제품은 일단 제품 자체가 많이 보이지 않아요. 이렇게 숨겨놓게 설정이 되어 있어 가지고 많이 보이진 않는데, 우선 일간으로 보면 여기 디월트 요 공구 두 개가 보이고요. 그런데 판매 숫자가 적긴 한데 요 팔았던 시점을 보면 크게 얼마 안 됐어요. 그쵸. 8월 달에 지금 판매가 된 걸로 보이거든요. 그리고 여기에 있는 요것도 마찬가지고 9월달, 10월달이 저희가 보통 벌초를 하거나 이런 것 때문에 원예용품이 많이, 많이 나가긴 하는데, 일단 이렇게 두 개가 일단 팔렸다는 게 보이고요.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 요거 캐리어 손잡이형 아이스박스 캐리 쿨러, 요게 지금 리뷰가 3개 달렸으니까 한 5개 이상은 팔았을 것 같은데, 그쵸? 이게 어떤 것 때문에 팔았는지 한번 제가 찾아봤는데, 일단 요 시타라고 불러야 되나? 요 브랜드는 사실 크게 키워드가 많이 나오진 않고요. 네, 그렇죠. 이거 유명한 건 아닌 것 같고, 그리고 손잡이형 아이스박스 요것도 한번 봤거든요. 근데 요것도 별다른 게 없어요, 사실. 네, 손잡이형 이렇게 나오죠. 예, 캐리어.
캐리 쿨러로 볼게요. 캐리 쿨러. 캐리 쿨러. 네, 요게 700개 정도 뜨는데 캐리 쿨러라고 봐볼까요? 네, 같이 뜨죠. 낚시 갔을 때 제가 쓰는 이런 쿨러 아이스박스인 것 같은데 요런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지금 보면 요거 두 개가 해외 용품으로 되어 있고, 네, 요것도 좀 팔렸네요. 요것도 캐리어, 갈치, 소형 쿨러, 이거 갈치, 고등어 이런 거 넣어서 하는지 모르겠는데, 요거 낚시 갔을 때 쓰는 아이스박스 요런 거 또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하고, 잠깐만요. 키워드는 여기 나오는 키워드 지금 몇 개 더 조합을 해서 이렇게 좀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잠시만요. 그리고 어디 갔냐. 네, 요런 게 있고요. 낚시용품도 꽤 많이 팔리거든요. 근데 그것도 좀 브랜드 지재권 문제 때문에 조금 그렇긴 한데, 그래도 요거는 지재권 걸릴 일이 거의 없으니까 이렇게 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른 거 보시면은 요 홀로 사우나 요거 보면은 요게 지금 7개 이렇게 팔려져 있는데, 간이욕조 홀로 사우나라고 한번 볼까요? 홀로 사우나는 키워드가 안 되는 것 같고, 간이욕조, 간이욕조, 간이욕조. 네, 간이욕조가 키워드가 조금 돼 보이네요. 한번 보겠습니다. 네, 요거는 저희 옛날부터 흔히 봤던 용품인데 요게 여기 안에 껴져 있네요. 간이욕조. 그리고 보면 네, 이게 지금 묶여져 있는 걸로 보이는데 가격 이렇게 되고, 인터파크 다른 데서 어떻게 팔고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얼마나 팔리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39개 정도 팔렸고, 여기 보면은 여기는 사진만 따와가지고 이렇게 워터마크를 달아놨네요. 별다른 설명은 없는데, 그쵸? 그리고 요거는 가격이 한 2,000원 정도 싼데 보면 아직 팔린 것 같진 않아요. 리뷰가 안 됐을 수도 있는데, 그렇죠. 되게 간단하게만 지금 이렇게 상세 페이지를 작성을 해놓고, 오히려 지금 우리가 봤던 여기가, 리뷰 수로 봤을 때는 판매가 더 많이 있었던 걸로 보이고요. 그렇죠. 그리고 다른 것도 볼까요 한번? 되게 가격 경쟁을 하고 있는 것 같은데, 네, 비슷하네요 다들. 네. 그래서 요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요게 차라리 사입을 해가지고 몇 개 팔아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이게 KS, KC 마크를 달아야 되는지 모르겠지만, 이런 것도 있다. 겨울이 다가오니까 요것도 한번, 판매를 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아니었고, 아까 제가 봤던 거는 요거였죠. 그래서 저희가 봤던 요 간이 욕조, 그리고 낚시용품 중에서도 요 캐리어처럼 되어 있는 요 아이스박스 이런 거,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밑에 보시면 캐리어 이런 게 좀 다양하게 올려져 있는데 크게 판매된 것 같진 않고요. 그렇죠. 그리고 이 정도로 좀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주간, 월간, 플레이트 이런 거 있고, 다른 거는 크게 눈에 띄는 건 없는데, 요건 뭐지? 접시 세트. 저는 이런 게 되게 제일 신기해요. 이런 건 어떻게 파나? 이게 브랜드가 있는 거네요. 그렇죠. 크루제라는 이게 브랜드가 있는 것 같은데, 이거 아니고, 네, 르크루제. 이게 제가 알기로는 되게, 되게 비싼 브랜드로 알고 있는데, 네, 가품인지 진품인지는 알 수 없지만 일단 요게 이렇게 나갔다. 소싱이 되는지 모르겠어요. 제가 이거 원래 이렇게 하는데 이게 오늘 좀 작동을 안 해가지고, 네, 일단 이런 것도 있다는 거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나머지는 특별한 건 없는데 일단 여기 스토어에서는 네, 이 정도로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여기 낚시용품, 캐리어 가방, 그리고 요 간이 욕조, 네, 이렇게 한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올려보시면 한두 개씩 팔릴 수 있으니까, 네, 그렇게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네, 다음에도 또 좋은 스토어 같이 보면서 소싱할 수 있는 제품 찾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